자, 안녕하세요. 아유. 자, 뭐, 뭐겠습니까? 예. 당연히, 빠빠빰. 오늘 새로 나온 센텔리오 동란 십삼 섬, 음, 제 십삼 장 메인 캐릭터 가챠입니다. 음. 가챠 그러니까 참 애매하죠. 현 시점에서 이걸 굴리는 게. 아, 왜냐? 다음 라인업이 차곰이니까. 어, 지금 차곰 애들에 대한 정보가 슉슉슉 나오고 있죠? 음, 평가라던가 쭉쭉쭉 나오고 있고요. 좀 발빠르신 분들이면 이미 다 파악하셨을 겁니다. 음. 음, 이게 어디 보자. 그러니까 뭐 지금 뭐 당첨 보통 보면은 이제 뭐 다음 차곰 애들이 이제 아이샤라던가 이런 애들이 당첨으로 취급받고 있는데, 음, 뭐 글쎄 모르겠습니다. 일단 뭐 막, 어, 모르겠다. 일단 그 얘기는 나중에 하자. 자, 오늘은 그냥 한국 서버 십삼 장에 집중해 볼게요. 아이삼님 안녕하세요. 음, 일단 저는 뭐 다, 다 떼놓고 레베카가 갖고 싶습니다. 음, 레베카가 갖고 싶어요. 레베카 베릴 갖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베카가 갖고 싶으니까 어디 보자. 지금 천백 주월 정도 있죠? 그러니까 천 주월 있다 치고, 음, 한 삼십삼 정도? 어, 감남님 오셨네? 네, 한 삼십삼 정도 해볼게요. 음, 뭐 해서 안 나오면 어쩔 수 없고, 나와주면 좋은 거고. 네. 뭐 무리하게 추격할 여력도 없고요. 예. 그래도 그 뭐야, 다음에 올 차곰을 준비는 해야 되니까. 차곰도 근데 이번에 차곰도 그렇게 많이 못 지를 것 같아. 어. 솔직히 말해서 이번 차곰이 저한테 그렇게까지 매력적으로 다가오지가 않네요. 음. 뭐 차곰도 차곰인데 어쨌든, 예. 앞에 말이 길었네. 너무 길었다. 자, 잡설이 좀 길었죠. 어. 가챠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자, 가챠 가죠. 자, 한, 다시 한번 소환창을 켜고 오백 개 질렀는데 무드. 에, 그게 뭐 인생이 그렇죠 보통. 자, 한 삼십삼 연 정도 생각해 볼게요. 가봅시다. 고고. 자, 첫 십일 연. 아, 로딩 없었어. <laughs> 로딩, 로딩 단 한, 한 줄도 없죠. 어. 자, 안녕하세요. 로딩 단 한 줄도 없죠.
<clears throat> 첫, 첫 십일 연이니까 연출 다 끝까지 볼게요. 와, 금방투도 세 개밖에 없어?
戦うの。やこれも運命か。
에휴, 씨.
いっぱい
첫 십일 연에서 먹고 빠지는 그런 멋진 그림 나오지 않네요.
狂いはない。
어.
僕は世界一美しい。よ、よ、よろしく。
精一杯やります。
로딩도 없었고 사실상 없다고 봐야겠죠?
俺の言うこと。
채팅창 좀 옆으로 옮겨야겠다.
冒険の始まり。
僕の家知りませんか？
오케이. 자, 뭐 아무것도 안 떴네요. 어. 좀 허무하네. 지르지 말란 신의 계신가? 뭐 하지만. 로딩! 오, 로딩, 로딩 한 줄 들어왔어. 오, 한 줄. 과연? 한 줄은 뭔가, 한 줄 갖고는 안 뜨는 것 같던데. 두 줄은 나와야 되는데.
一人でいいっつうの。お前の力見せてみろ。
아,
かわいい子いる？
뭐라도 나와라, 뭐라도.
たくさん遊ぼう。
아, 그런 거 없다.
するにゃ。
よ、よ、よ、よろしく。
그런 거 없어.
力を貸しましょう。なんで もお前の目に狂いはない。
어, 뭐야, 로딩 한 줄은 그냥 똥이었어? 아, 야, 이게 말이 됩니까?
お願いします。
이십이 연 연속으로 스타룬 단 하나도 없어? 에휴, 삼십삼 연. 어, 로딩! 로딩 한 줄 들어왔어. 근데 또 로딩 한 줄 갖고는, 아씨.
俺の言うこと
제발.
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ね。
하나만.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気に計らえ。
하나만.
俺の言うこと
부탁합니다. 하나만.
テクレットです。どうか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
아, 스타룬도 안 나와?
これも運命か。
와, 좀 심한데?
いる？よし。お注射させてくださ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い。よし。
이겼다! 아, 이겼다. 아. 어. 어, 이겼어. 어. 오. 오, 이겨버렸다. 어. 어, 감사합니다. 축하해주신 분 여러분들. 다 여러분 덕이라고 생각하고, 아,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아, 야, 이 떠주네. 아, 진짜 감, 고맙습니다. 아니, 진짜 갖고 싶었거든. 이게 전 솔직히 에레메주가 성능적으로 좀 더 높게 평가를 받지만, 사실 성능 상관없이 그냥 레베카 너무 갖고 싶었어요. 아, 이게 나와주네. 아, 정말 너무 고맙다.
자, 어쨌든, 예, 에레메주는 가볍게 포기하고요. 음, 여기서 더, 더 추적할 수는 없으니까. 어, 여기서 더 추격하는 거는 말도 안 되죠. 음, 일단, 이렇게 해서 레베카로, 레베카 리뷰도 하나 살 수 있겠네요. 음. 아, 좋아. 아, 아, 그래도 다행이다, 진짜. 아. 안 나왔으면 되게 슬펐을 것 같은데, 어쨌든, 레베카가, 아, 이렇게 나와줬습니다. 어, 등 뒤가 허전하니까 뭐 하나 아무거나 껴주죠. 아, 이거, 이거. 어, 이거 엄청 이쁘더라. 요, 요 조합 보셨습니까? 이 조합이 진짜 이뻐요. 음, 요, 요 조합. 짠. 이거 봐, 이거 봐. 이 조합 진짜 이쁘지 않아요? 이 대, 이 대검의 에레메, 에, 레베카. 아, 만족. 대만족. 대만족. 어. 자, 어쨌든, 예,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조금 이따 돌아올게요. 아, 조금 이따? 레베카 리뷰 언제 할까? 내일 할까? 오늘 할까? 고민되네. 지금 퇴근하고 아직 샤워도 안 했어. 좀 씻고 와야지. 어떡하지? 아, 좀 생각 좀 해볼게요. 어, 생각 좀 해보고, 뭐, 제가 방송이 켜지면, 뭐, 궁금하신 분들은 오셔도 되고요. 사실 근데, 다 알잖아? 응, 다 알잖아. 그리고, 지금 레베카 지금 깔도 없기 때문에, 깔이 나온 다음에 영상을 찍을까 싶기도 하고요. 음, 모르겠습니다. 일단 생각 좀 해볼게요. 음. 일단 여기까지. 예. 일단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의 응원 덕분에, 어, 큰 성과를 얻었습니다. 자, 나중에 또 봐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바이바이.